오늘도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이 쑥쑥 스쿠스쿠해질 준비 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こんにちは、さとみです。
자, 지난 시간에 배운 이형용사에 대해서 우리 한번 복습해볼까요? 우산은 빨갛습니다.
傘は赤いです。
뒤집어서 빨간 우산입니다.
赤い傘です。
자, 질문도 가볼까요? 어떤 우산입니까?
どんな傘ですか？
그렇죠. 여러분들도 잘 하고 계신가요? 자, 근데 정말 누군가가 와서 막 묻는 거예요. 어떤 우산이에요? どんな傘ですか? 근데 할 말이 엄청 많아. 막 귀여운 우산이에요? 좋은 우산이에요? 비싼 우산이에요? 작은 우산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요, 두 개씩 붙여서 크고 좋은 우산이에요. 귀엽고 비싼 우산이에요. 이렇게 붙이는 걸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 자, 오늘 배우는 문법은요, 육과 이것만은 꼭꼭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토미쌤 몇 페이지예요? 何ページですか?
いち、に、ゼロページからいち、に、いちページまで。いち、に、ゼロページからいち、に、いちページまでです。
그렇죠. 자, 백이십 페이지부터 백이십일 페이지에 걸쳐서 문법이 아주 쉽게 잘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이형용사와 이형용사를 연결해서 뭐뭐 하고 해서 라고 해석할 때는 끝에 있는 이를 빼고 꾸떼를 붙이는 거예요. 이를 빼고 꾸떼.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 크고 좋아요. 이렇게 만들고 싶다면 선생님, 크다가 뭐였죠?
大きい、いい、
좋다는요? 자, 요거를 크고 좋습니다 하면은요.
大きくていいです。
그렇죠. 끝에 이를 빼고 꾸떼를 붙여서 오끼 꾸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개 위치를 바꿔볼게요. 좋고 큽니다는요.
よくて大きいです。
그렇죠. 자, 우리 이 좋다라는 표현은 바로 전 시간에 공부했었었는데요. 뭔가 변형이 일어날 때는 이 대신에 친구인 요이를 대신 사용하기로 했었었죠. 자, 그리고 우리 요이를 어, 사용해서 이제 그 변형을 맞춰서, 아, 말이 꼬였네요. 자, 이는 이제 변형할 때 요이를 사용하는데, 자, 여기 끝에 이를 빼는 게 바로 변형이었어요. 그래서 이 접속형을 만들 때는 요이에서 이를 빼고 꾸떼를 붙여서 요꾸떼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어, 제가 조금 버벅거려서 다시 한번 조금 문장 쓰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고 큽니다는요.
よくて大きいです。
그렇죠. 자, 우리 요렇게 한번 만드는 연습 해볼까요? 실전처럼 술술에서 회화 연습 해볼게요. 사토미쌤 몇 페이지예요? 何ページですか?
いち、に、にページ。いち、に、にページです。
자, 백이십이 페이지의 가운데 쪽에 공이 번의 예 부분을 한번 살펴보죠. 자, 예 부분에 보시면 자동차 그림이 있어요. 자동차는 일본어로.
車。
그렇죠. 어머, 되게 막 익숙한 발음 아닌가요? 쿠루마 많이 들어봤죠? 자, 그러면 스즈키 씨의 차는요?
鈴木さんの車。
그렇죠. 자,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까맣고 큰 차네요. 그렇죠? 까맣다는요?
黒い。
크다는요?
大きい。
자, 그러면 까맣고 큽니다. 연결해 볼게요.
大きくて、すみません。黒くて大きいです。
그렇죠. 저만 그래도 괴로울 텐데 선생님까지 버벅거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우리 모두 스미마생.
はい、すいません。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까요? 까맣고 큽니다는요?
黒くて大きいです。
그렇죠. 바꿔볼까요? 크고 까맣습니다.
大きくて黒いです。
그렇죠. 자, 이번엔 이 번으로 가볼까요? 이 번의 컴퓨터는요?
パソコン。
그렇죠. パソナルコンピュータ 줄여서 파소콩이었죠. 자, 근데 그냥 파소콩이라고 안 써있고 앞에 その라는 표현이 써져 있어요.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지시대명사 고소, 아도, 이그저, 어느 뭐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 여기다가 이제 사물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 이런 걸 앞에서 공부했었잖아요. 그렇죠? 이것은 어떻게 썼죠?
これ、それ、あれ、どれ。
그것은요? 저것은요? 어느 것은요? 자, 요번에는요, 요 지시대명사 뒤에다가 명사를 붙여서 이 가방, 이 컴퓨터, 뭐 그 가방, 그 컴퓨터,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근데 우리 고소 아도를 제가 지시대 명사, 명사, 명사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그 뒤에 또 명사를 붙일 거니까 우리 명사와 명사 사이에 노를 붙여서 연결하듯이 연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컴퓨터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このパソコン。
그 컴퓨터는요?
そのパソコン。
저 컴퓨터는요?
あのパソコン。
어느 컴퓨터?
どのパソコン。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작다는요?
小さい。
가볍다는요?
軽い。
그렇죠. 자, 軽い의 한자를 보시면 아까 자동차를 나타내는 쿠루마의 한자가 나와 있어요. 차네요. 그쵸? 차는 영어로 뭐였어요? 카, 카, 軽い. 그래서 軽い. 같은 카 시리즈네요. すみません.
すいません。
자, 그러면 가볼까요? 작고 가볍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小さくて軽いです。
자, 두 개 위치 바꿔볼까요? 가볍고 작습니다.
軽くて小さいです。
그렇죠. 자, 그럼 우리 요번에는 질문도 만들어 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는 어떤 자동차예요? 뭐 어떤 가방이에요? 이렇게 질문을 만들었다면 요번에는 질문을 좀 바꿔서 이 차는 어떤가요? 이 가방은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라는 표현 일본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どうですか？
그렇죠. 자, 쓸 때는 도우 데스까 이렇게 쓰지만 우는 장음 처리해서 발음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만 더 길게 해볼게요. 차는 어때요?
車はどうですか？
스즈키 씨의 차는 어때요?
鈴木さんの車はどうですか？
까맣고 큽니다.
黒くて大きいです。
그렇죠. 자, 이번에 우리 이 번 컴퓨터 그림도 한번 가볼게요. 그 컴퓨터는 어때요?
そのパソコンはどうですか？
작고 가벼워요.
小さくて軽いです。
자, 여러분들도 잘 하고 계신가요? 자, 그럼 우리 회화 실력 쑥쑥에서 완벽하게 마스터했는지 한번 체크 들어가 볼까요? 사토미쌤 몇 페이지예요? 何ページですか?
いち、に、よんページ。いち、に、よんページです。
그렇죠. 백이십사 페이지죠. 자, 그럼 백이십사 페이지에 우리 단어 먼저 한번 조금 체크 들어가 볼까요? 자, 이는 어떻게 읽었어요?
この
자, 우리 핸드폰이란 단어 혹시 기억나세요?
携帯、この携帯、その携帯、あの携帯、どの携帯、
이 핸드폰, 그 핸드폰, 저 핸드폰, 어느 핸드폰. 자, 그 다음 하얗다는요?
白い、
하얀 핸드폰은요?
白い携帯、軽い、
가볍다는요? 그렇죠. 카, 카가 들어갔었어요. 자, 그 다음 좋다는요?
いい、
자, 그 다음 그렇습니까?
そうですか？
자, 그 다음에 하지만은요?
でも、
자, 이 하지만에 해당되는 でも라는 표현은요, 얘를 중심으로 앞뒤에 반대되는 표현을 연결할 때 사용해요. 자, 근데 우리 앞에서 반대되는 의미를 연결하는 표현으로 뭐뭐지만, 입니다만에 해당되는 가라는 표현, ですが 이런 표현 우리 한번 배운 적 있잖아요. 자, 가하고 でも의 차이 별거 없어요. ですが는 한 문장으로 연결했고 でも는 두 문장으로 나눠 놓은 거예요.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맛있지만 비쌉니다.
おいしいですが高いです。
맛있어요. 하지만 비싸요.
おいしいです。でも高いです。
그렇죠. 뭐 똑같은 표현인데 한 문장으로 연결했냐, 두 문장으로 나눠놨냐, 요 차이밖에 없죠. 자, 그 다음 가볼까요? 낡았다, 꼬랐다.
古い。
어떻습니까?
どうですか？
새롭다.
新しい。
무겁다.
重い。
그렇죠. 자, 重い 하면 무겁다래요. 우리 누구 생각할 때 가장 마음이 重い해지나요? 어머니 생각할 때 重い해지지 않나요? 어머니, 重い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요, 여기 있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우리 본격적으로 동시통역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제가 한국말로 하면 여러분은 일본어로 동시통역하시고 조금 후에 사토미 선생님이 정답을 얘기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이 하얀 핸드폰은 김상 것입니까?
この白い携帯はキムさんのですか？
네, 그것은 제 거예요.
はい、それは私のです。
가볍고 좋네요.
軽くていいですね。
그렇습니까?
そうですか？
하지만 낡았어요.
でも古いです。
야마다 씨의 핸드폰은 어때요?
山田さんの携帯はどうですか？
제 핸드폰은 새 거지만 낡아, 아, 무거워요.
私の携帯は新しいですが重いです。
자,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신가요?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오늘 배운 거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じゃあまたね。
맞다네..